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요. 지금 스타벅스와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소유 기업인 ICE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약을 해서 새로운 비트코인 플랫폼인 백트를 발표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뉴스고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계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이 생길 것 같아요. 이것들을 꼭 주목해 봐야 될 뉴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요, 코인베이스와 관련된 뉴스인데요. 코인베이스가 플러그인을 통해서 수백만 웹스토어의 암호화폐 수락을 촉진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코인베이스 자체에서 이 암호화폐를 결제할 수 있는 그 앱스토어들에서 결제를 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을 촉진시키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입니다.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만드는 거라서요. 그래서 두 가지 뉴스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뉴스라 주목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뉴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지금 보시면요. 첫 번째 뉴스가 지금 그 Intercontinental Exchange, 그러니까 뉴욕 증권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그 ICE라는 회사에서요. 스타벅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판테라캐피탈 등 이 대기업들과 협업을 해서 이 글로벌 암호화폐 그 회사인 백트를 설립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면 BCG도 들어가 있어요. BCG. BCG라는 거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라고 해서 여기도 굉장히 큰 컨설팅 그룹 중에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룹이고요. 스타벅스가 들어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커피 전문점인데 이 업체가 지금 들어갔다라는 거 굉장히 의미 있고 상징성 있는 일들입니다. 이 백트라는 새로운 회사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암호화폐를 실제 저장하고 사고 팔고 저장하고 쓰일 수 있게, 디지털 에셋이 쓰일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활성화되면 어떤 파급력이 있냐면요. 실제적으로 이제 스타벅스에서 이걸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암호화폐를.
지금 현재 스타벅스는 모두 현금을 사용하고 있죠. 현금이나 신용카드를 우리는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암호화폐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타벅스에서는 모바일 지불 앱이 있습니다. 리워드 회원들이 있는데요. 미국에서 그 회원 수만 해도 지금 1,500만 명 정도가 돼요. 근데 1,500만 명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스타벅스를 사용하는 분들은 일반 대중들이고요. 일반 대중분들이 스타벅스를 대부분 이용하고 우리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잖아요. 한국에서도. 근데 그분들이 이제 암호화폐로 결제가 가능해져요. 이게 굉장히 상징성이 있죠. 그러니까 갑자기 주위의 친구들이 여러분들 주변에서 암호화폐를 커피를 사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들 주목하지 않겠어요? 다들 관심을 갖게 될 거고, 이 비트코인이나 뭐 라이트코인 이런 걸 통해서 갑자기 사용을 한다고 하면 많은 인식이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스타벅스에서 그걸 썼을 때. 그래서 그 인식을 바꾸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스타벅스에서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실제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도 이제 금융 노하우를 제공하는데 좀 사용하게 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중요한 투자자들이 굉장히 대단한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지금 뭐 그 실제적으로 벤처 캐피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분 이글 세븐 그리고 갤럭시디지털, 호라이즌 벤처스, 그리고 앨런 하워드, 그리고 판테라캐피탈, 우리 유명한 판테라 캐피탈도 있고요. 갤럭시 디지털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마이클 노보그라츠로 유명하죠. 그 항상 이 잘 맞추기로 유명한, 제가 뉴스에서도 항상 언급했던 그 사람도 투자에 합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는 어마어마한 투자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프로젝트라서 여기 암호화폐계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로 받아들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지금 plugin allows 그리고 million of web stores to accept crypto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지불 결제 수단으로 웹스토어에서 지불 결제를 이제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플러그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불 결제 수단으로 암호화폐가 들어갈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은 신용카드, 현금 뭐 이 정도만 가능했었는데 이제 암호화폐도 지불 결제 수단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그 뭐냐면요, 우커머스라고 해서 미국에서 이제 사용되는 그 플러그인으로 사용되는 건데 워드프레스와 완벽하게 호환이 되는 그거라고 해요. 그래서 웹상에서 이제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에 하나인데 이게 결제가 가능하게, 암호화폐가 결제가 가능하게 들어가는 거라서 이 결제 플랫폼으로 거의 뭐 30% 가까이가 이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전자상거래를 했을 때 결제를 암호화폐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이 코인베이스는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최대의 거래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영향력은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것들 앞으로 암호화폐가 실제적인 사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들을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다라고 보여지고요. 앞으로도 주목해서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런 뉴스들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는데요. 중요한 뉴스이기 때문에 한번 전달을 해드렸고요. 암호화폐는 지속적으로 일반 대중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하는데 크게 지금 좋은 뉴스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호재 뉴스들 전달을 해드렸고요. 투자하시는데 참고도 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꼭꼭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다음에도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